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정규입니다. 여름 찜더위에 장마까지 겹치면서 옷을 어떻게 입어야 하는지 고민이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칠월에 입기 좋은 남자 여름 코디 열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역시나 가볍게 활용할 수 있고 호불호 적은 룩들로 준비를 해봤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의 여름 코디에 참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칠월에 입기 좋은 남자 여름 코디 열 가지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여름 코디입니다. 상의는 브라운 컬러의 긴팔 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크림 컬러의 카펜터 버뮤다 팬츠에 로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여름에도 깔끔한 셔츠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을 만한 룩인데요. 브라운 컬러의 셔츠와 크림 컬러의 팬츠를 tone on tone 해줘서 여름에도 고급스러우면서도 안정감 있는 코디를 완성해봤습니다. 깔끔한 셔츠 코디 찾으신다면 강추 코디입니다. 두 번째 여름 코디입니다. 상의는 오트밀 컬러의 반팔 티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카키 색상의 린넨 팬츠를 매치하고 검정 플립플랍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여름 오트밀과 카키 조합은 빈티지한 느낌을 주기에 딱 좋은 국룰 조합이죠. 계절감이 묻어나는 반팔 티셔츠 디자인에 계절감이 느껴지는 소재를 갖고 있는 팬츠를 매치해서 꾸안꾸 느낌으로 코디를 해본 룩입니다. 빈티지한 무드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룩입니다. 세 번째 여름 코디입니다. 상의는 스카이 블루 컬러의 긴팔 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화이트 하프 팬츠에 스웨이드 뮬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여름 스카이 블루와 화이트 컬러 매치는 계절감이 돋보이는 국룰 같은 컬러 매치죠. 전체적으로 블루 컬러를 tone on tone 해줘서 시원한 느낌도 주면서 신발을 스웨이드 뮬로 매치해줘서 소재와 색감으로도 포인트를 줘본 룩입니다. 가벼우면서도 계절감을 느끼는 코디를 원하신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여름 코디입니다. 상의는 화이트 컬러의 크롭티를 매치하고 하의는 검정 와이드 슬랙스에 플립플랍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딥하게 크롭한 실루엣에 레드 컬러로 포인트를 준 반팔 티셔츠를 매치해서 미니멀한 감성을 살려주고 여유있는 실루엣의 검정 와이드 슬랙스를 매치해서 전체적으로 미니멀하면서도 깔끔한 코디로 완성을 해봤습니다. 평소 가벼운 미니멀 좋아하시는 분들이 활용하시면 딱 좋을 만한 룩이에요. 다섯 번째 여름 코디입니다. 상의는 화이트 컬러의 오버핏 하프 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생지 와이드 데님의 검정 플립플랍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여름철 호불호 없는 가장 기본적인 매치 방법인데요. 화이트 컬러와 데님 컬러는 여름에 정말 치트키 같은 조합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코디이지만 서브 아이템에 따라서 무드가 변할 수 있는 코디여서 각자 개성에 맞게 서브 아이템을 매치하시면 실패 없으면서도 포인트 있는 코디를 완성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여섯 번째 여름 코디입니다. 상의는 체크 패턴의 긴팔 셔츠 안에 유넥 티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연청 버뮤다 팬츠에 검정 레인부츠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올여름에 이런 체크 패턴의 긴팔 셔츠가 굉장히 핫한데요. 패턴으로 포인트도 주면서 여름 코디를 꽉 채워줄 수가 있어서 여름 코디의 치트키 같은 역할을 해줍니다. 이번 코디는 체크 패턴의 포인트 컬러와 하프 팬츠의 컬러를 맞춰줘서 계절감이 느껴지면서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룩을 완성해봤습니다. 레인부츠를 활용해서 비오는 날 활용하시면 딱 좋을 만한 코디예요. 일곱 번째 여름 코디입니다.
상의는 검정 브이넥 하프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연청 와이드 데님에 검정 플립플랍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브이넥 니트를 매치해서 시원하면서도 섹시한 느낌을 연출해봤고 하의는 여유있는 와이드 데님을 매치해서 안정감을 더해준 룩입니다. 전체적으로 블랙을 컬러 포인트로 매치해서 안정감도 줄 수 있는 룩이어서 여름 코디 고민이시라면 딱 이렇게 입어주시면 실패 없는 여름 코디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여름 코디입니다. 상의는 화이트 컬러의 링거티를 매치하고 하의는 스트레이트 핏 데님에 플립플랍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올해 역시 링거 티셔츠는 빼놓을 수 없는 핫템인데 이런 링거 티셔츠는 핏하게 코디하면 정말 예쁩니다. 그래서 저는 크롭한 스트레이트 핏의 데님을 활용해서 깔끔하게 링거티 코디를 완성해봤는데요. 가벼운 컬러 포인트도 주면서 트렌드를 반영하고 싶으신 분들이 가볍게 활용하기 좋은 룩입니다. 아홉 번째 여름 코디입니다. 상의는 체크 패턴의 하프 셔츠를 매치하고 하의는 디테일 포인트가 있는 블랙 팬츠에 플립플랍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올해 이런 빈티지한 체크 패턴도 빼놓을 수가 없는 핫템인데요. 비가 올 땐 이렇게 가벼운 소재의 체크 패턴으로 포인트를 주고 디테일 포인트가 있는 팬츠를 매치하면 꾸안꾸 느낌으로 빈티지한 무드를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코디는 여름엔 절대 실패할 수 없는 국룰 코디예요. 마지막 여름 코디입니다. 상의는 네이비 컬러의 케이블 하프 니트를 매치하고 하의는 크림 컬러의 버뮤다 팬츠에 로퍼로 마무리해준 코디입니다. 여름에도 클래식하면서도 깔끔한 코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활용하시기에 딱 좋은 코디입니다. 케이블 패턴으로 포인트도 주면서 깔끔한 실루엣의 하프 팬츠를 매치하고 로퍼로 마무리를 해줘서 군더더기 없는 니트룩을 완성해봤어요. 오늘은 이렇게 지금 입기 좋은 여름 코디 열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이제 장마가 끝나면 무더위가 시작되고 휴가가 시작되기 때문에 또 휴가철 입기 좋은 룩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